자, 우리 서버별로 파티 구성하시고 파티 구성 되신 서버는 중앙광장에서 대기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이제 헬바인 잡히면은 저희가 이제 동시에 날아갈 거예요. 동시에 날아갈 거니까 절대 먼저 나르지 마세요. 그리고 헬바인 잡고 루팅 끝나고 전부 배려해가지고 카운터하고 동시에 입장할 거예요.
컨텐 것 같은데요?
잠깐 대기요. 아직 루팅 중이에요. 자, 전부 올베르 할게요. 올베르하고 NPC 앞에 모일게요.
케어 다이어.
12시 이동이요. 12시 텔레포트 마령구랑 바로 집무실로 갈게요. 20초 뒤에 보스 뜹니다. 자, 우리 5서버가 루팅이고요. 루팅은 제가 할 거예요. 제가 하고 5서버 분들 다 나오세요. 집무실 안으로 들어오셔야 돼요. 오토 해제하세요.
골목국밥 좀 알려주세요.
뭐야? 여사도 3장 나와버리네? 뭐야? 여사도 3장이 나와버리네. 참 어이가 없네. 근데 이거 3장 나와도 뭐 아무렇지가 않네. 왜냐면 아예 답도 없는 거라. 3장 있다고 해서 뭐 8장 7장 모을 것도 아니고. 오토 해제.
저희 잡았어요.
오! 보라색! 추가! 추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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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추가!
인가?
보라색 뭐냐 저거 근데. 어우, slave 아까 저희 보스 잡은 자리. 보스 잡은 자리에서 우측이요. Slave 세요. 뮨 받아야 돼요. 캔슬 들어오니까 조심하세요. Slave 셉니다. 엄청 세요. 조심. 토글은 2서버 토글입니다. 2서버. 오토 해제해주세요. 고배님 몸빵 안 되시나요? 그냥 화면 끝으로 가세요.
화면 밖으로 사라져, 아예.
예, 화면 밖으로 사라지면은 이게 어글이 돌아가니까. 혹시 나 죽는다. 오케이. 야! 야! 보라색이다! 석궁! 아, 축하드립니다. 2서버. 아, slave 석궁. 오케이. 어우, 야, 반지까지. 자, 토글 다 했고요. 자, 배달할게요. 자, 일단 오늘 고생하셨어요. 나도.